How you been? It's been a while since I've seen your face. I just wanna know that you're doing okay. 'Cause I miss my friends.
제주항공대 학생이 마감되겠사오니 오 번.
One, two, three, four. I miss my friends today. And all these summer days are blending in a sweaty haze. I miss my friends today, but my head is far away from giving me the dopamine I need.
사실 제가 제주도에 해월정 때문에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딱 그 밥집은 딱 이거 하나 생각하고 왔거든요. 맛이 좀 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숙소 가기 전에 너무 어두워져가지고 시장 가서 회 같은 거 좀 사서 숙소로 가려고 합니다. 따라다란딴 따다라다란 따란 따란 따란. 여기가 화장실인 것 같아요.
음, 깔끔. 저의 짐. 제가 여기 때문에 이 방을 선택했어요. 여기 아침에 바다도 좀 보인대요. 그래가지고 너무 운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침대는 이렇게 밑으로 낮게 생겼네요. 공기청정기가 돌아가고 여기 미니 냉장고가 있어요. 여기는 옷걸이 있는 것 같고 드라이기랑 수건 이런 거 다 있고 여기 약간 포토존. 그쵸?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여기는 천장. <laughs> 아 힘들어. 근데 여기가 진짜 깊은 곳에 있거든요. 차 없으면 여긴 못 와요. 외진 곳에 있어서 길 잃어버려가지고 당황하고. <laughs> 아 힘들어. 시장에서 사온 고등어 회 모둠이랑 딱새우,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칭따오 퓨어 드래프트.
Me lemonade, you know? Like, sorry, was any white girls touch black girls' hair? Like, if I'm being
너무 맛있어. 고등어회가 엄청 고소해서 되게 놀랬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기대 중이에요. 고등어가 생각보다 안 비리다요? 부드러워.
Was anyone else hurt? Was he on the highway? Was he on a motorcycle?
뭐 새우가 이렇게 찌끔해.
This one time, oh, my stupid idiot twin. He's probably gonna end up the exact same way, right? Because he just bought a motorcycle, which is even more pathetic than it sounds.
음, 맛있다.
Thanks, Joe.
이번 여행은 그냥 올해 되게 수고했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여행을 왔어요. 열심히 살았다. 한 캔밖에 안 먹었는데 힘들어서 그런가 해롱해롱해요. 마지막. 누가 먹었어? 제주 감귤 빠빠로. 음, 맛있네. 한라봉 초콜릿 빼빼로 버전?
제일 불쌍한 사람은 베라 알바생이야. 그니까.
와우. 해 떴어요. 여기서 바다 보인다요.
이제 금오름에 갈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늦어가지고 <clears throat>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갑시다. 맑아졌으니 저는 가보겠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다 왔어요. 월요일 아침이라 그런지 사람이 없어요. 힘들어. 여기 올라고 운동화도 챙겨왔어요. 나 너무 힘들다. 경사가. 근데 날씨 진짜 좋죠. 힘들어. 내려가는 건 쉽지요. 올라가는 건 어렵지요. 세상에 오늘 구름 많을 거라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행복해요. 음! 제가 늙었나 봐요. 무릎이 너무 아파. 어떡해. 늙었어. 무릎이 시큰하네요. 협재 해수욕장 가고 있습니다.
얼굴에 크림 라떼 올려드릴까요?
와우. 저는 지금 노티드 픽업하고 친구 집으로 갑니다. 원래 숙성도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힘이 빠져가지고 <laughs> 고기 먹을 힘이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친구 집으로 바로 가려고 합니다. 친구 집 가기 전에 커피만 사가려고요.
이렇게 맞으시죠?
네네네.
네, 이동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숙성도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체력이 딸려가지고 <laughs> 달리는 도로마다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운전만 해도 약간 힐링하고 가는 것 같아요. 커피만 사들고 바로 친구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점프 점프. 아 귀여워.
니 거야, 니 거 이거.
아 예뻐.
그래, 그거 마음껏 가지고 놀아라.
<laughs> 아 귀여워.
야, 마음에 드나 보다.
그니까. 아 귀여워. 어머 뺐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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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제이요? <laughs> 어? 아, 어?
먹고 싶구나.
장난 아니야. 어우, 아메리카노보다 쓴 것 같네. 겁나 맵지? 뭐라 그래? 쓰지?
쓰, 써.
어, 써. 응. 오! 오!
아니야, 아니야.
이야.
그새 달아.
야, 민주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
음!
가봐가지고. 애기인데 어떡해. 음.
소금빵 너무 궁금했다고.
음.
음? 음! 매르국. 성경이가 만들어준 매르국.
뜨거워, 뜨거워. 얘 또 확, 확실해. 배부르면 안 먹어.
음.
야.
음, 맛있다. 깡. 멈췄어.
조금만 먹어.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오늘 묵을 곳입니다. 따라다라따 따다라다라. 아이고 손 아파. 아이고. 요 화장실이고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옷장, 옷걸이 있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고, 가운 있고, 음, 이렇게 과들이 있네요. 침대는 이렇게 넓은 거 혼자 다 쓸 거고요. 여기 테레비가 있네요. 여기 약간 화장대, 그리고 테이블이랑 소파도 있어요. 와, 좋다. 여기는 차라라. 저기가 원래 바다예요. 근데 지금 캄캄해서 안 보이네요. 일부러 이렇게 ocean view 잡았거든요. 근데 내일 비가 온대요. 그래서 ocean view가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자마자 씻고 나왔어. 오늘이 제주 마지막 날입니다. 제주 용암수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음, 물맛. 제 사랑 칭따오 퓨어 드래프트, 이거는 작은 캔입니다. 빅쇼다리. 조그만 맥주 먹으면서 빅쇼다리. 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 다 먹을 거예요. 짠!
소연아, 언니야.
아, 언제 먹어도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언니.
과연 음, 비가 오는군. 어둡군. 맑을 때였으면 더 좋았겠다. 음흠. 망했어. 하리사. 저는 이제 아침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아, 부었어. 항상 부었어. 제가 쓰는 마스크는 시노텍스 마스크입니다. 엠 사이즈. 어, 이거 되게 좋아요. 이게 귀가 안 아프고 너무 편하거든. 쫙! 밥 먹으러 가자! 소고기 해장국 먹으러 갑시다. 가봅시다. 배고파. 아, 다 왔다. 되게 가깝네. 원래 여기 걸어올라 했거든요? 근데 차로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아, 저기 있다. 이렇게 되면은 끝! 다 왔습니다. 선생님들 내리시죠. 됐다 가깝군요. 삼 분 만에 왔어요.
나올 때까지 걔 와이프 있지?
여러분 진짜 은희네해장국 진짜 맛있다요? 진짜 깜짝 놀랐어. 또 먹고 싶어. 약간 국물이 뭐라 그래? 되게 막 맑은데 진하면서 어 뭔가 신기했어. 맑은데 맑은데 진해. 맛있어. <coughs> 맛있었다. 진짜 맛있었다. 저 제주 쑥떡 크림 프라푸치노 먹을 거예요. 가봅시다. 어머니 키킹. 오이차 퍼차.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쑥떡 크림 프라푸치노 하나요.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네네. 비가 오는 게 조금 아쉽네, 마지막 날.
안녕하세요. 칠천오백 원 결제할게요. 슈퍼 프라푸치노 맞으시죠?
네네.
안녕. 넣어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팔이 짧아, 팔이 짧아 슬프다. 비 맞고 들어가야겠다. 우산을 안 사고 뻐겨보겠습니다. 인천은 비 소식이 없기 때문에. 시당! 쭈딱크림 프라푸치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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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있다. 아, 머리띵해. 비 와도 바다는 멋있네요. 꼭 먹구이.
Dopamine is trapped inside a bubble that's so deep in me. Pop it with a needle so I feel the need to pick up my phone and text all the people I know. 'Cause it's not the fact that I lost what I had, but rather we're all growing up way too fast together. We can touch base whenever again, but till then I'll say again that I miss my friends. I miss my friends. I miss my friends. And all these summer days blending in S Y P A. Yeah, yeah. I miss my friends today.